네, 안녕하세요. 스카페터 구멜 scheme에서 사용되는 Bernoulli function의 정확한 구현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광주과학기술원 전기전자 컴퓨터공학부 소속 도정현입니다. 네, 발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연구에 대한 사전 배경과 연구에서 사용된 코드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 코드를 통해 얻은 결과와 다른 케이스와의 비교를 통해 그 결과의 유효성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이론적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주된 이론적 배경이자 연구 주제인 스카페터 구멜 scheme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앞서 그 기법이 사용되는 문제 상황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반적인 current density식은 이와 같이 표현이 되고 이를 시뮬레이션을 위해 이산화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점과 점 사이의 전류 밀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정리해주면 아래와 같이 보여드릴 수 있고, 이때 점과 점 사이의 electrostatic potential 차이가 thermal voltage의 2배 이상으로 나게 되면 식에서 보실 수 있듯이 계수 계산에 있어 부호가 바뀌는 등의 수치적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에 존재하는 방법이 스카페터 구멜 scheme입니다. 스카페터 구멜 scheme은 보시는 바와 같이 BX, Bernoulli function을 사용하여 전류 밀도를 나타내주는 방법으로 젤베르 교수님의 논문에서는 BX를 다음과 같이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간에 따라 나타낸 것은 컴퓨터의 계산상 오차를 줄이기 위한 것으로 각각의 구간은 예시에 나타내진 식처럼 계산을 하여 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계산 메커니즘을 컴퓨터에서 어떻게 구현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각각의 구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Bernoulli function을 통해서 어떻게 전류 밀도를 나타낼 수 있는지, 어떻게 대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기존의 Bernoulli function x분의 2x-1은 0 근처에서는 그래프에서 보실 수 있듯이 1-2분의 x와 근사할 수 있으며 큰 음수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x로 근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류 밀도를 나타낸 스카페터 구멜 scheme 방법에서 만약 y가 0에 가깝다면, 즉 점과 점 사이의 electrostatic potential 차이가 작다면 기존과 같은 전류밀도식으로 근사가 됨을 알 수 있고, 전위차가 크다면 다음과 같이 전류밀도식에서 diffusion 항이 생략된 드리프트가 주된 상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카페터 구멜 scheme을 사용했을 때 일반성을 잃지 않고 전류 밀도에 대해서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x분의 2x-1과 같은 Bernoulli function은 0 근처에서 underflow와 overflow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렸던 젤베르 교수님의 논문에서처럼 0 부근에서는 1-2분의 x로 구현을 해주고 있고, 같은 맥락으로 본 연구에서도 Bernoulli function의 Taylor series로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Bernoulli function의 Taylor series와 그것의 derivative의 Taylor series는 아래와 같고, 이 derivative의 경우 시뮬레이션 코드에서 사용되는 Newton-Raphson method의 Jacobian을 구할 때 사용됩니다. 네, 각각의 함수를 101차 Taylor series와 100차 Taylor series로 기준을 하여서 Taylor series와 direct한 implementation의 오차를 비교해 보았을 때 빨간색 부분에서는 direct한 implementation이 Taylor series보다 더 큰 오차를 보여주고 있고, 파란색 부분에서는 반대로 Taylor series가 더 큰 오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Bernoulli function을 정확하게 구현하기 위해서는 빨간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의 boundary를 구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연구에 사용된 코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boundary 탐색 과정에 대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탐색을 할 때 사용되는 환경 변수들을 설정해주는 코드입니다. 네, 첫 번째로 boundary 탐색 과정은 탐색 시간을 절약시켜주기 위해서 아래와 같은 조건을 만족하는 initial point를 잡아주고 그 initial point로부터 점차 탐색을 해주어 boundary 값과 그에 따른 maximum error 값을 구해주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음수뿐만 아니라 양수 부분에서도 진행을 해주고 Bernoulli function뿐만 아니라 derivative에 관해서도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얻은 총 4가지의 boundary와 4가지의 maximum error 값을 비교를 하여 최소한의 boundary 값을 optimal boundary로 설정을 해주고 그에 따른 maximum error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boundary 탐색 과정에서 사용되는 변수를 설정해 줄 때 총 두 가지를 설정해 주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Taylor series의 전개 차수입니다. Taylor series 전개 차수의 경우 계산 효율성을 위해서 조절되어야 될 필요가 있으며 MATLAB 내에서 Taylor function과 sims variable을 사용하여 n차 Taylor series를 계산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계산 정확도를 변수로 설정해 줄 수 있겠는데요. 일반적으로 double, short, long double precision 같은 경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double precision의 경우 아래와 같이 64비트 내에서 1.10의-16승의 minimum value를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유효 숫자가 총 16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효 숫자를 설정해 주기 위해서 MATLAB 프로그램 내에 있는 VPA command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네, 이처럼 다른 환경 변수에 대해서 각각의 optimal한 boundary 값을 탐색을 해주었고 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왼쪽 그래프가 그것을 나타내준 그래프이고요. 총 유효 숫자는 2에서부터 64까지, 전개 차수는 5에서부터 20까지로 탐색을 해주었습니다. 네, 오른쪽 두 개의 그래프는 이것의 단면을 나타내준 그래프입니다. 이 경향성을 찾아보자면 Taylor series 전개 차수가 낮아질수록 그리고 유효 숫자가 커질수록 optimal한 boundary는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ximum error의 경우 이와 약간 다른 경향을 보여주는데요. Taylor series 전개 차수가 커질수록 그리고 유효 숫자가 커질수록 작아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를 분석해보자면 Taylor series 전개 차수가 작아질수록 direct한 implementation의 정확도는 그대로지만 Taylor series의 정확도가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 direct한 implementation의 의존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aylor series를 어디까지 사용할지에 대해서 나타내주고 있는 optimal boundary가 줄어들게 되고 결국 maximum error도 같이 증가하게 됩니다. 유효 숫자가 커질 경우에는 Taylor series의 정확도도 올라가지만 direct한 implementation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underflow 문제 같은 것이 해결되는 부분이 있어 정확도 향상이 더 크게 나타나고 그렇기 때문에 direct implementation의 의존도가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optimal boundary는 좁아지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Taylor series 전개 차수가 낮아질 때와 달리 두 방식의 정확도가 모두 올라갔기 때문에 maximum error는 줄어드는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optimizing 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은 boundary와 optimal한 boundary 간의 시뮬레이션 코드를 돌렸을 때 그 IV 커브 같은 것에서의 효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PN 다이오드, 간단한 1D PN 다이오드 MATLAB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해주었고 그 조건과 사용된 기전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Double precision과 10차 테일러 전개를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해주었고요. 일반적으로, 이상적으로 current density는 equilibrium 상태에서 어느 포지션에 대해서든 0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 코드를 작동시켰을 때 0을 기준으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로 발생하는 다음과 같은 노이즈를 관찰할 수 있고 이것의 절대값을 씌워주고 log scaling을 진행해주면 가운데 그래프와 같이 나타내지게 됩니다.
이것을 그래프 피팅을 해주었을 때 나타낸 것이 오른쪽 그래프이고요. 보시다시피 boundary가 optimal한 값에서부터 멀어질수록, 즉 안 좋아질수록 노이즈의 사이즈가 커지고 그 노이즈가 발생하는 range가 범위가 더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비단 equilibrium 상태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JV 커브에서도 나타낼 수 있는데요. PN 다이오드의 첫 번째 지점을 기준으로 current density를 측정해 주었을 때 boundary가 극히 안 좋은 환경에서는 낮은 bias voltage에 대해서 current density 값을 제대로 도출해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비단 boundary 값이 optimal한 값보다 작을 때뿐만 아니라 클 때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기존에는 0을 기준으로 노이즈가 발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boundary 값이 optimal한 값보다 더 커졌을 때는 특정한 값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어 오히려 전류가 흐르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는 boundary가 optimal한 값으로부터 더 멀어질수록 더 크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환경 변수에 맞춰 optimal한 boundary 값을 도출을 해내었고, 이것은 곧 전계 차수를 어떻게 선택할지 그리고 어떤 계산 정확도가 주어져 있는지에 따라서 Scarpetta Gummel scheme의 정확도를 조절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boundary optimizing 과정이 current density의 노이즈를 최소화시키고 minority carrier current density의 계산 정확도를 증진시킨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